빠알리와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Z4와
G4입니다. 자, 오늘은 우연히 <laughs> 이 차를 이제 가져오게 됐는데, 저는 이 차를 지금 데일리로 타고 있죠. 거의 매일 출퇴근이랑 주말에도 항상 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03년식이고 지금 20만 킬로를 넘게 탔어요. 이 차는 19년식에 5만 킬로 정도 탔다고 했죠.
일단 뭐 디자인적인 면 다 제쳐두고 그 한눈에 봤을 때 크기가 엄청 커진 게 보이더라고요.
일단 길이도 거의 30cm 가량이 길어졌고, 전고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수치상은 그렇게 나오는데,
그렇죠. 근데 이 전고는 사실 뭐 그렇게 체감적으로 와닿지 않지만 이 최저지상고를 보게 되면 지금 이 3세대보다 1세대가 엄청 지금 낮은 게 느껴지거든요. 사실 얘 혼자만 이렇게 봤을 때는 뭐 낮긴 낮은데 뭐 얼마나 낮은지는 그렇게 감이 잘 안 왔다가 얘를 딱 3세대랑 비교를 하니까 엄청 지금 낮아 보여요.
이게 또 사이드로 가면은 여기 도어의 높이가 엄청 높아졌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더 탔을 때 어떤 안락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얘가 훨씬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세단 같은, 바람도 덜 들이치고, 그리고 전통적인 방식은 좀 헤드라이트의 가로 비중이 좀 컸는데 이거를 줄이고 위로 길게 만든 모습이죠.
1세대는 그래도 봤을 때 약간 F바디랑 조금 이제 헤드라이트가 형상이 비슷한 느낌인데, 약간 이 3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kidney grille 말고는 이 헤드램프에서는 좀 BMW 아이덴티티를 어디서 찾아야 되지?
좀
의문이 들게 하는 그런 느낌?
다른 차들은 다 이 엔젤 아이라 그러죠. 이게 여기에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얘는 세로 배치로 BMW에서 유일하게 아직까지는
그리고 일단 봤을 때 차가 되게 좀 뭔가 라인도 많이 들어가 있고, 보닛 같은 경우에도 이 1세대는 되게 그냥 평평하잖아요.
정말 아무 라인 하나조차도 없는.
네, 근데 얘는 되게 울룩불룩 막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라인을 되게 많이 준 모습이고, 자, 일단 얘는 2.0이고요. 얘는 2.5입니다. 일단 거의 트림 자체는 뭐 거의 똑같죠. 왜냐면 얘는 2.5 위에 3.0이 있고 얘도 위에 M40i가 있으니까. 그리고 되게 여기가 널찍하게 평평하네요.
네, 상판이 이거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얘는 뭐죠?
철판. <laughs>
그러네.
이 실내를 보면 뭐 당연히 이제 키 돌리는 방식이고, 이 보면은 컵 홀더가 이렇게 누르면 튀어나오게 돼 있는데 이게 그렇게 잘 고장나요. 저도 부러져서 지금 보수를 해놨는데 <laughs>
이거 저도 한번 해먹었거든요.
이 BMW가 컵 홀더는 진짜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이런 손잡이라든지 어떤 이런 모습들이 신형 가도 좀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2세대부터 여기에 수납 공간이 좀 생겼어요. 여기는 또 휑한데 이 부품이 나와요. 나오는데 수동이라서 안 쓰죠. 이 보시면은 이 공간이 있죠. 2세대부터 생겼고, 이 컵 홀더가 여기에 있는데 운전하면서 이걸 하려면은 이게 뒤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BMW는 컵 홀더를, 그리고 뭐 deflector, wind deflector는 제가 있을 때랑 없을 때를 둘 다 타봤는데 없는 게 바람이 훨씬 들이쳐요. 엄청 심해서 이것도 이제 순정보다는 못하지만 있는 게 그래도 훨씬 낫다.
그리고 시트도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시트는 이제 <laughs> 기본 시트고요. M 시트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거의 뭐 구할 수도 없는, 엄청 비싸요. 이거 보면은 이것도 자석, 사람들이 에어스카프 이거 물어보시던데 그건 따로 없고요. 시트 모양도 일단 예뻐졌죠? 근데 뭐 잠깐 트렁크를 좀 보자면 1세대에 비해서 좀 더 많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깊어진 느낌도 있네.
그리고 되게 깔끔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저 스키스루도 있고,
스키스루. <laughs>
<laughs> 누가 여기에 스키를 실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숏스키 들어가겠네. 이것도 한번 열어주시죠.
아, 웃기게도 얘는 버튼이 없어요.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으로 열어야 돼요. 좀 많이 지저분하죠?
근데 저 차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저게 이제 soft top 모터인데 빗물에 쟤가 잠기게 설계를 해놨어요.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잠기지 않게 빼놓은 거고요. 신형은 아무래도 그런 문제에서 자유롭지 않을까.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외관을 보면 16년 차이잖아요, 차가?
그렇죠.
확실히 그 두 세대 동안 변하면서 되게 디자인도 되게 넓게 넓게 바뀌었고, 이 레터링 디자인까지 바뀌었네, 하다못해. 예. 뭐랑 확실히 뭐 당연히 뭐 얘가 신차니까 이제 쌍똥꼬도 박혀 있고 더 멋져 보입니다만, 과연 주행에서 사실 차는 세워놓고 보는 것도 한순간이지만 사실 내가 타고 다니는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을지는 이제 우리 빠알리와라 공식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보유하신 강동훈 씨가 구체적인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빨리 가자.
네, Z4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제 타면서 어떠신가요, 느낌이?
낮에 타면은 별로고 밤에 타면은 좋은 차.
낮에는 지금은 조금 더운 날씨여서 그런가요?
덥고 통풍도 없고 밤에 타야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여유롭게.
근데 이 차량도 옵션을 넣으면 통풍이 들어가나요?
통풍 안 들어갑니다.
근데 레드 시트인데 되게 딱 스포츠카에 탔다는 느낌이 드는 화끈한 색상이에요.
그렇긴 합니다.
네, 확실하게 지금 soft top이다 보니까 외부 소음이 많이 유입됩니다.
맞습니다.
네.
거의 뭐 창문 열었다 봐도 되죠.
네, 지금 살짝 창문 열어놓고 다니는 느낌이 나는데,
와.
제가 지금 1세대 차주가 저희 빠알리와라 윤 감독님이기 때문에 많이 탔었어요, 조수석에. 근데 지금 비교를 해보면 차량 크기가 확실하게 엄청 커졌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제가 키가 좀 큰 편이어서 윤 감독님 차량에 타면은 진짜 막 머리도 위로 삐져나오고 다리도 되게 불편하고 좀 실내 공간이 많이 협소하다는 느낌이 강한데, 이 차량은 그냥 세단 타고, 약간 거짓말 보태면 세단 타고 있는 느낌? 네. 그리고 G바디로 바뀌면서 실내 디자인도 많이 세련돼졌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지금 20i 엔진을 되게 많이 타보셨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미니도 많이 타보셨고 BMW 20i 엔진들 많이 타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이제 다른 BMW 20i 엔진은 이 차량과 조금은 다릅니다. 일단 마력 자체가 184마력이고 뭐 420이나 520이나. 근데 이제 Z4에 들어간 20i는 197마력.
약간 튠업이 되어 있네요.
맞습니다. 약간의 좀 더 민첩함? 그런 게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대신 그 다른 205i 엔진보다 연비가 <laughs> 좀 안 나오긴 합니다.
조금, 20i 엔진이 원래 Z4 1세대까지만 해도 그 기본 트림이 2.5로 또 BMW가 좋아하는 실키 6 직렬 6기통을 자랑을 했었는데, 시대가 지나면서 좀 뭐 환경 규제나 연비 효율 아니면은 뭐 세금 같은 면에서 CC를 낮추는 추세죠. downsizing 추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4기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차가 20년이 된 차량인데도 회전질감은 더 좋다는 느낌이 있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도 하고 이 차량이 1.5톤, 공장량 1.5톤이기 때문에 약간 205i 엔진도 충분하다 이런 느낌도 들고.
무게 대비 마력이 괜찮다.
맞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약간 날쌘 느낌이잖아요. 차도 짧고 경량까지는 이제 경량이라는 이름을 붙이면 안 될 것 같지만 차량이 많이 커져서 그래도 다른 일반 차량들에 비해서 휠베이스도 굉장히 짧고 스포츠카고 여러모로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이 갖춰진 차입니다.
그리고 뭐 편의 기능도 어댑티브 크루즈 이런 것도 있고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들어가고 해서 편의 기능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뭐 요즘 BMW 있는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좀 많이 만족스러웠던 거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좀 넓다는 점.
맞아요. 아까 1세대랑 비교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렁크 크기가 진짜 눈에 띄게 많이 커졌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트렁크가 골프백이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차량들이 실용성을 포기하고 타는 차이긴 하지만 그런 사소한 하나하나 이런 것들이 소중하죠. 근데 지금 속도가 이제 한 80km가 조금 넘어가니까 진짜 노면 소음이나 바깥 풍절음이 엄청 크게 들립니다.
맞습니다.
지금 대화하기도 살짝 버거워요. 목소리 톤을 많이 올려야 되는 상태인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구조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또 워낙 뚜껑 열고 노래 좀 크게 틀고 다니다 보니까 풍절음 같은 경우에는 신경이 좀 많이 안 쓰이긴 합니다.
네. 그쵸. 이거는 그런 거 신경 쓰는 차가 아니죠.
그죠, 맞습니다.
네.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은 차가 하나 더 있으시죠. 주말용 약간 이벤트용으로 한 대씩 타시고.
그리고 좋은 거는 출력이 낮은데 체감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차가 낮아서 그런가요?
차가 낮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뭔가 <laughs> 조금은 한 체감 속도가 20 정도 더 나오는 느낌. 연비 같은 부분은 한 12, 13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정속 주행을 하면 12, 13.
그래서 좀 편하게 타면은 한 8? 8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준수한 가솔린 차량이네요.
그죠, 맞습니다.
네.
소리가 좋습니다. 사실 실내 인테리어나 외관 디자인으로 봤을 땐 굉장히 가성비인 게 맞는데 실제로 이게 탑승을 해보면 되게 잡소리가 많아요. 막 천장에서도 소리가 나고 막 문에서도 소리가 나고 막 뒤에 스피커 있는 데서도 소리가 나고 그런 면에서는 조금 많이 아쉽지 않나.
이게 그전 세대가 hardtop이었잖아요. 그 hardtop 대비해서는 잡소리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노래를 안 틀고 다니면은 되게 좀 거슬릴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방금 차선 변경 때문에 살짝 엑셀을 많이 밟아봤는데 아, 이게 209인가 싶을 정도로 펀치력이 잘 나옵니다.
괜찮습니다.
네.
3분의 2 정도 밟았는데 굉장히 속도가 낮을 때는 경쾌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이 차량의 저거 soft top을 여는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죠?
이게 창문을 열고 기준으로 약 9초 정도 소요가 되고, 네,
9초. 근데 좋은 점이 아까 보니까 주행하면서 열더라고요.
맞습니다. 한 50km까지는 top이 열고 닫는 게 또 가능합니다.
그게 <laughs> 있고 없고가 굉장히 중요한 게 신호 이제 바뀌어가지고 딱 출발해야 되는데 그거 작동시키면은, 예,
그래서 맞습니다. 또 웬만한 서울 시내에서는 열고 닫을 수 있으십니다.
그쵸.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그래도 아, 스포츠카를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미션이 ZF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다운이나 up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토크 컨버터가 맞나?
그죠.
예.
약간 뱅 사운드 같은 것도 나고 이게 sound generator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나요.
예. 아, 뒤에서 들리니까. <laughs> 저희가 이렇게 헷갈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laughs>
<laughs>
이게 가능한가?
예. 근데 막상 또 밖에서 들으면 약간 심심한데 안에서 들으면 그래도 다이나믹하다.
그죠. 또 top을 열었을 때 들으면 좀 충분하게 민폐 안 끼치면서 탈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게 딱 포인트인 것 같아요. 남한테 피해가 안 가는 선에서 딱 즐길 수 있는 수준.
맞아요.
네. 지금 짧게나마 주행을 하고 있는데 1세대와 비교를 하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월이 워낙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1세대에 딱히 눈이 가지도 않고 저게 Z4라고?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 차가 있었기에 이 차량이 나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세대가 없으면 모르겠지만 있기 때문에 비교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봤는데요. 네, 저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빨리 해주세요.
빨리 와라.